오늘도 흐립니다. 어제도 흐리고 오늘도 흐리고 일출은 안 보입니다. 그래서 흐린 날도 아침입니다. 흐린 날 저희 동네 비가 온 뒤 저희 동네를 한번 찍어서 보여드립니다. 네, 오늘이 일월 십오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네, 날씨가 흐려서 눈도 오고 비도 오고 전국적으로 일기예보가 그래요. 저희 동네는 눈은 안 왔지만 비가 이틀간 비가 왔습니다. 네, 새들은 지저귀고 있지만 날씨가 잔뜩 흐렸네요. 네, 저희 동네, 아담한 저희 동네는 원룸 스타일 사 층짜리 건물이 많이 있는 시골 동네입니다. 제가 늘상 내려가서 운동하는 조그마한 공원, 어린이 놀이터 호산공원이 보입니다. 저희 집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제가 아주 즐겨 찾는 곳입니다. 네, 오늘은 흐려서 하늘이 아주 깜깜합니다. 네, 흐린 날도 있습니다. 오늘은 일출은 없지만 그래도 일요일 아침 즐거운 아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